자, 유기견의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유기견 보호자 환경이 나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돈이 없을 수도 있고, 뭐 사람이 부족할 수도 있고, 나아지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여러분이 유기견 보호자 환경이 나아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간단히 이야기해 볼게요. 유기견숲 환경 좋죠? 더 열악한 보호소 있다 해볼게요. 둘 중에 어디로 후원하시겠어요? 둘 중에 어디로 봉사를 가시겠어요? 좋은 곳보다는 더 열악한 곳으로 가시겠죠. 여러분 생각에는 아, 여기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곳에 내가 도움을 주고 내가 뭔가 거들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더 열악한 곳에 봉사하고 후원을 하실 거예요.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이걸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용당하고 있는 겁니다. 꼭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모든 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니까 꼭 뭐 이렇게 뭐 사기친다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보호소도 알아요. 보호소도 모든 일 다 할 수 없습니다. 보호소 어떤 환경이 나아지게끔 만들려고 하면은 그만큼 후원금을 여기에 써야 되고 그 쓴 만큼의 무언가가 얻어져야 돼요. 왜냐면 보호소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보호소 유지해야 거기 유기견들이 먹고 사니까. 예, 보호소를 힘들게 하는 결정을 할 수 있겠어요? 보호소 환경이 나아지면은 그건 유기견들 좋아지겠지. 근데 보호소 운영 어떨까요? 환경이 좋아진 보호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경이 좋아진 보호소에는 봉사도 줄어들고 무엇보다 후원이 줄어듭니다. 보호소 운영이 힘들어진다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환경을 좋게 만들었는데 거기 겉보기 좋게끔 환경이 좋은 보호소로 만들어지고 여기는 괜찮겠냐고 사람들이 외면한다고요. 그럼 반대로 보호소 환경을 계속 열악하게 유지한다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계속 관심을 갖겠죠. 계속 후원도 하고. 가장 좋은 건 그거죠. 아이들은 잘 돌보면서 겉으로 이미지 메이킹은 열악하게 보이게 하는 거. 제 말 되게 웃을 수 있을까요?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살아있는 유기견 돌보고 뭐 유기견 보호활동하고 뭐 동물 사랑하고 그런 사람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하냐고. 여러분이 유기견 뭐 전체 다 따질 필요 없어. 유기견 보호소만 이야기합시다. 보호소 안의 현실과 밖에서 바라보는 어떤 이상적인 모습의 갭이 너무 커요. 차이가 너무 커서 제가 어떤 말을 시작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뭐 유기견 보호소 안은 나쁘고 밖은 뭐 싫다 뭐 그게 아니라 결국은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거죠. 예, 사람이 하는 일이고 뭐 좀 더 이야기하면은 결국엔 돈이 움직여야 가능한 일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뭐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너무 간과되고 있다. 너무 희생, 희생이나 어떤 봉사 정신만으로 유기견 일을 하게끔 외부에서 강요를 하고 있고, 그 강요를 이겨내지 못해서 유기견 보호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어떤 그걸 이겨내면서 실질적으로 돈을 굴려서 보호소 유지는 해야 되고, 그럼 후원은 받아야 되고, 그럼 결국 뭐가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후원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여기 하나 꽂히게 된다고요. 어떻게 하면 유기견들 잘 돌볼 수 있을까? 여기에 꽂혀야 되는데 돈에 꽂힌다고요.
돈에 꽂히게 되면은 유기견들이 잘 지낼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줄어들게 됩니다. 그게 지금 현재 유기견 보호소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보호, 환경이 좋은 보호소를 지원하고, 환경이 좋은 보호소를 응원하고, 환경이 나쁜 보호소를 우리가 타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유기견이 불쌍하다, 유기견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은 뭐 사람들에게 뭐 이렇게 뭐 좋지 않은 말 하지 않고 항상 응원만 해야 되고, 내가 하지, 내가 하지 못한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응원을 해야 된다. 그런 마음가짐보다는 왜 유기견에 그렇게 안 해주냐고, 그게 맞냐고 그렇게 좀 따져 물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실 큰 용기죠. 예, 저도 뭐 다른 보호소나 다른 동물 활동하시는 분한테 제가 따져 묻지 못하거든요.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한데, 그런 용기가 필요하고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돼야지 유기견 보호소 환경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유기견 보호소 환경이 나아질 가능성이 없고, 무엇보다 나아져야 할 이유가 보호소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느라고 막 이야기해서 조금 저도 실수한 부분이 있을 건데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고민해가지고 성심성의껏 답글을 달아보겠습니다. 이런 대화 되게 중요합니다. 예, 우리끼리는 통할, 통할지언정 이걸 보는 다른 분에게는 어떤 이해가 필요하거나 혹은 예, 우리가 뭔가 충고를 들을 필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간편하게 영상 좀 자주 올려볼게요. 오늘 날씨 좋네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